안녕하십니까, 김느입니다. 이번 영상은 지난번에 소개드렸던 강력한 파이어 노바 가이드 영상입니다. 이 영상 하나면은 이 파노마의 시작과 끝 모두를 알게 되실 겁니다. 아니 도대체 어떻게 1획도 안되는 후질근한 장비들로 마인 한 발당 100만이 넘는 데미지를 줄 수 있는가? 자, 사실 이건 저만이 알고 있는 비밀이 아니에요. 여러분 모두가 검색 한 번이면 아실 수도 있었습니다. 단지 관심이 없었던 것 뿐이죠. Fire Nova Mine이라는 스킬은 아무도 관심을 갖지 않았어요. 이 POE라는 게임은 수많은 스킬들이 있습니다. 리그라는 한정된 기간 동안 새로운 컨텐츠와 스킬, 아이템들이 매번 쏟아지고요. 윈터오브나 소울랜드 같은 OP 스킬 세팅하기도 바쁩니다. 하여서 한 번 버려진 스킬은 계속 버려지게 되는 거죠. 이렇게 아무도 안하는 비주류 스킬이었기 때문에 누구도 찾아볼 생각 자체를 안 한 거예요. 이건 이 POE라는 게임의 경험이 어느 정도가 되건 중요치 않습니다. 단지 관심의 차이니까요. 저도 2년여간 게임을 해오고 있지만 제가 관심 없는 스킬, 관심 없는 분야는 잘 모릅니다. 다들 아시다시피 이 게임이 정말 방대하잖아요. 무튼 이런 이유로 이 파노마의 강력함을 아무도 모를 때 저는 알았습니다. 왜냐? 저는 지금도 그렇지만 예전에도 비주류 스킬 성애자였기 때문에 이 파노마 빌드를 해본 적이 있었어요. 물론 그땐 앵린이급이었기 때문에 다른 사람의 빌드를 보고 따라하는 수준이었죠. 하지만 이 중간에 한번 큰 너프를 당했었어요. 그리고 그 뒤로 저 역시 그냥 잊고 살았습니다. 너프 내용은 잘 기억이 안 나지만 그 당시 빌드 제작자도 너프 이후에 하지 말라고 했던 기억이 나네요. 그래서 뭐 안하고 말았죠. 하지만 시간이 흐른 뒤에 지금의 가성비 빌드 공장장이 되어서 다시 한번 살펴보게 되었고, POB로 빌드를 짜고 딜 계산해보고 정말 깜짝 놀랐어요. 진짜 몇 번이고 계산을 다시 해본 기억이 나네요. 마인 9발 동시 폭파 기준 샤퍼 상대로 1000만이 넘어가는 딜, 그것도 총 견적 1액 미만으로 이 후질근한 아이템들로 도배된 상태에서 말이에요. 마치 신대륙을 발견한 기분이었죠. 도대체 어떻게 왜? 자, 지금부터 메커니즘 설명드리겠습니다. 역시 팩트체크와 함께 설명드리는 것이 정확하고 깔끔하겠죠. 여기 이렇게 POE 위키에 가보시면 Fire Nova Mine의 데미지 계산법이 이렇게 친절하게 나와 있어요. 스킬 tooltip의 내용을 기반으로 이렇게 계산하면 된다 라고 알려주는 거죠. 자, 이게 답니다. 파노마의 비밀은 이게 다예요. 약간 어이가 없을 정도로 너무 간단하죠?
이렇게 스킬 tooltip 한 번만 꼼꼼히 보시고 위키 한 번만 찾아보셨으면 아셨을 사실이에요. 자, 여기 이 설명대로 풀어보자면은 이 파노마는 기본적으로 1회 터지고요. 그 뒤에 3번 반복합니다. 여기 보시면 repeat라고 나와있죠. 그런데 여기에 이렇게 반복이 이루어질 때마다 30%씩 more damage가 추가된다. 첫 번째 반복 때는 1.3, 두 번째는 1.6이 되는 거예요. 세 번째는 1.9. 자, 여기 중요합니다. 어떤 분들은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어요. 30% more damage면 처음에 1.3, 두 번째도 1.3, 세 번째도 1.3 이렇게 터지는 거 아닌가 하고 말이에요. 자, 아닙니다. 여기 팩트체크 나와 있잖아요. 제가 말씀드린 게 아니고 이렇게 위키가 친절하게 계산까지 해줬어요. 우리는 그저 이걸 토대로 즐겁게 딜 계산을 하면 되는 겁니다. 근데 여기 보니까 기본 3번 반복해서 터지는 거 말고 추가로 2번 더 터질 수가 있죠. 바로 투구에 붙이는 Fire Nova Mine 전용 인챈트예요. 이 빌드의 코어 아이템이 바로 투구입니다. 딜의 절반이 바로 이 투구 인챈트에서 나옵니다. 반드시 구매하셔야 돼요. 이 투구에서 두 번 더 터지게 만드는 옵션이 붙어야 more damage가 1.9에서 두 번이 더 진행돼서 2.2, 2.5까지 붙는 거예요. 정말 엄청난 겁니다. 정말 엄청난 거예요. 말씀드렸다시피 딜의 반이 여기서 나와요. 제가 처음 빌드 짤 때만 해도 이 인챈트 투구 가격이 3카오스, 5카오스 이랬는데, 제가 빌드 진행한 동안 생방송 시청자분들이 그냥 아주 싹쓸이 하셔가지고 일시적으로 가격이 엑잘 단위로 폭등하기도 했었죠. 지금은 얼마 정도 하는지 체크해볼까요? 자, 얼추 한 20카 전후 정도면 충분히 구할 수 있겠네요. 비접속 판매 물량까지 하면 더 싸게도 구매할 수 있을 것 같지만 현재가 리그 세기 말인 걸 고려하면 적당히 구매하시고 빌드 진행하는 게 남은 리그를 더욱더 재밌게 불태울 수 있는 길이겠죠. 만약 이번 리그에서 못하신다면 걱정하지 마세요. 다음 리그 때 하시면 됩니다. 왜냐? 파노마는 아무도 안 하거든요. 닌자에서 이렇게 Fire Nova Mine으로 5링크 이상 검색하면 안 나와요. 이 말은 정말 아무도 안 한다는 거예요. 자, 이렇듯 안심하고 다음 리그 때도 즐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여기까지 파노마의 간략한 메커니즘을 주저리 주저리 길게 한번 풀어보았고요. 장단점 빠르게 한번 훑어볼게요. 자, 먼저 장점 1번 싸다. 그리고 강하다. 강해도 너무 강하다. 자, 2번 확정 블라인드 100%, attack dodge, spell dodge 노드를 다 찍어줘서 생존이 좋다. 3번 유니크 물약을 한 개밖에 안 쓰기 때문에 물약 옵션 선택에 여유가 있다. 해서 이속 물약에 아드레날린 옵션을 달아서 이속을 극대화시킬 수 있다. 4번 코어템이 다 싸다. 투구 인챈트 역시 기본적으로 싸지만 이 빌드가 만약 해외까지 널리 수출된다면 그때는 모르겠습니다. 5번 elemental 반사맵 포함 모든 맵을 다 돌 수 있다. no regen 맵도 가능한데 물약을 신경 써서 사용해줘야 되는 만큼 약간의 피로감이 있습니다. 자, 다음은 단점이죠. 1번 spec up을 해도 피통을 크게 늘리기는 힘들다. 네, 맞습니다. 하지만 앞서 말씀드린 확정 블라인드와 dodge 노드로 어느정도 커버가 가능합니다. 2번 마인 설치 그리고 폭파, 이 메커니즘 자체가 단점이다. 자, 이것도 뭐 맞습니다. 마인을 싫어하시는 분들은 바로 이것 때문에 싫어하시죠. 다른 스펠류는 시전하자마자 바로 나가는데 이 마인은 바로 이 과정이 있기 때문에 좀 꺼려하십니다. 하지만 jewel에서 마인 설치 속도 증가 24% 정도 끌어오고요. 무기의 suffix에서도 마인 설치 속도 7, 8% 정도 끌어오고요. 벨트의 action speed buff 20%가 있기 때문에 영상처럼 아주 빠르고 쾌적하게 즐기실 수가 있습니다. 이건 영상 보시면 잘 나와 있죠. 만약에 마인 설치, 폭파 메커니즘 이 과정에서 약간 속도가 더뎌가지고 매끄럽지 못했다면은 이 과정에서 의문사하거나 뭐 기타 등등 죽는 경우가 꽤나 자주 나올 법도 한데 거의 찾아볼 수가 없습니다. 실제로 플레이 해보시면 거의 즉시 시전 스펠을 사용하는 기분이 드실 거예요. 자, 이렇게 표면적인 단점을 두 가지 정도 들어봤는데 제가 직접 만든 자식 같은 빌드라서 그런지 죄다 쉴드를 친 것 같지만 정말 쉴드를 칠만 하니까 친 겁니다. 육성 과정에서부터 우버 엘더까지 위의 문제들 때문에 고민한 적은 거의 없었던 것 같습니다. 문제가 있다면 제 컨트롤 미숙이 있었네요. 오히려 미친 듯한 속도감과 압도적인 딜로 모든 걸 파괴하는 뽕맛에 방송 중에 밤을 새고 아침까지 플레이했던 기억이 새록새록 나네요. 자, 플레이 방법입니다. 다른 빌드와는 다르게 마인은 이 플레이 방법에 대해 언급드려야 합니다. 사보추어 어센던시인 Born in the Shadow의 블라인드 옵션을 찍기 전과 후로 나뉩니다.
이걸 찍기 전에는 무조건 몹을 지나가서 마인을 깔아주세요. 만약에 몹을 맞닥뜨리자마자 마인을 깔게 된다면 정말 많이 죽게 되실 겁니다. 왜냐? 몹은 플레이어를 인식하자마자 스킬을 쓰거나 달려들거든요. 그 스킬이나 투사체들이 플레이어를 쫓아와서 때리는 경우는 거의 없고요. 플레이어를 발견한 그 시점, 그 자리에 스킬을 쓰고 투사체를 던집니다. 하여 서로 인식하자마자 내가 멈추지 않고 달리게 되면 안 맞아요. 안 맞습니다. 진짜로. 한번 해보세요. 자, 이 단순한 움직임이 정말 생존에 큰 영향을 미칩니다. 자, 그럼 몹을 마주쳤다. 그럼 거기서 더 뭐 하려고 하지 말고 그냥 옆으로 뒤로 쓱 지나가세요. 이렇게 지나가버리면 몹들의 스킬과 공격은 헛방질이 날 거예요. 그 틈에 나는 이미 지나가서 뒤에 마인 깔고 있고요. 몹들은 뒤늦게 내 꽁무니를 쫓아오지만 그놈들의 발밑에는 이미 마인이 가득하죠. 자, 자식들아 발목 조심해라 하면서 가볍게 D 버튼으로 폭파시켜주면 되겠습니다. 참 쉽죠? 자, 여기까지가 블라인드를 찍기 전에 플레이고요. 블라인드를 찍은 뒤에는 상황이 좀 좋아져요. 왜냐? 인접한 지역의 몹들은 100% 확정 블라인드 상태가 되기 때문에 훨씬 안전해져요. 앞서 설명드린 것처럼 굳이 안 하셔도 돼요. 물론 하시면은 더욱 생존이 좋겠지만 일반적인 매핑에서는 굳이 저렇게 안 해도 생존에 위협받을 일이 별로 없을 겁니다. 영상에서처럼 몹들 옆으로 얼추 붙어서 마인 깔아도 잘 안 죽어요. 이것이 바로 확정 블라인드의 힘이죠. 하지만 그렇다고 너무 막 들이대진 마세요. 이 게임 정말 죽기 쉬운 게임인 거 다들 잘 아시죠? 아무리 날고기는 원숭이여도 언젠간 나무에서 떨어질 수도 있다는 점 명심하세요. 아이템 세팅입니다. 먼저 무기죠. Prefix의 spell damage 또는 fire damage 증가를 챙겨주시면 되겠고, suffix엔 crit chance for spell, critical strike multiplier 등 딜 옵션 챙겨주시면 됩니다. Cast speed는 마인 설치 속도에 영향을 안 주니까 챙기지 마세요. 이왕이면 suffix 빈자리가 있는 무기면 좋겠고요. 이 빈자리에는 mine laying speed crafting을 하시면 됩니다. 이게 뭐 필수는 아니지만 조금이라도 더 빨리 마인은 깔 수가 있으니까 좋겠죠. 자, 이 정도 무기는 한 10카 전후면 구입 가능합니다. 자, 그리고 여기 중요한 점, 이 세팅은 말라카이 반지를 사용해가지고 22 효과로 극딜을 뽑는 세팅이기 때문에 Add Fire Damage to Spell 옵션은 절대 챙기시면 안됩니다. 무기뿐만 아니라 그 어디에서도 Add Fire Damage는 절대로 챙기시면 안돼요.
만약에 말라카이 반지를 안 쓰고 나는 에드파뎀을 여기저기 땡겨와가지고 나름대로 좀 세팅해 보겠다 하셔도 되지만, 이렇게 되면은 분명히 뭐 앵거 같은 오라를 써보려고 고민할 것이고, 그러면 세팅 전체가 바뀌게 돼요. 해서 추천드리지는 않습니다. 특별한 경우가 아닌 한 이 세팅 그대로 가시는 걸 추천드릴게요. 방패입니다. 방패는 딜 옵션과 life, mana, regi 다양하게 챙겨주시면 되겠습니다. 딜은 충분하니까 쌍수로 무기를 들어가지고 딜을 극대화하기보다는 여기서만이라도 좀 생존을 챙겨주시는 게 어떨까 합니다. 하여 방패를 추천드리고요. 가격은 5에서 한 10카 정도 되겠네요. 자, 드디어 가장 중요한 헬멧이죠. 반드시 Fire Nova Mine 2회 추가 반복 인챈트 된 걸로 구매하시는 것이 베스트예요. 헬멧의 베이스는 큰 상관없겠고요. 저 역시 베이스 안 따지고 아무거나 샀습니다. 5카에 구매해서 포실 작업했고요. 필요한 포실은 두 가지예요. Pristine 포실로 라이프를 챙겨주시고, Scorched 포실로 주변 적의 fire regi 감소를 챙겨주세요. 가격은 각각 5카와 한 0.5카오스 정도 됩니다. 이제 포실 두 개는 준비가 됐고, 이걸 집어넣을 구멍 두 개짜리 Potent Chaotic Resonator가 필요하겠죠? 가격은 1카오스. 자, 1회 포실 작업에 들어가는 금액은 총 6.5카오스 정도 되고요. 저는 이번에 운이 좀 안 따라줘가지고 한 10번 정도 작업한 것 같아요. 이 빌드는 이 포실 작업의 성공 여부에 따라 견적이 조금 달라져요. 하지만 이렇게 저처럼 운이 안 따라줘서 10번 정도만에 성공한다 해도 자, 1액선에서 세팅할 수가 있습니다. 워낙에 저렴하니까요. 자, 근데 헬멧 세팅이 여기서 끝이 아니에요. 지금부터 드리는 설명은 바로 이 파노마의 궁극의 세팅이 되겠습니다. 바로 Fire Nova Mine enchant 옵션이 붙은 샤퍼베이스 헬멧이에요. 저는 100카오스로 구매했고요. 지금은 이미 제가 생방송으로 빌드 진행 중에 매물이 다 털려가지고 서버에 남은 매물이 몇 개 안됩니다. 가격도 굉장히 비싸고요. 이 궁극의 세팅이 이거다 정도로 알아두시면 되겠네요. 이렇게 샤퍼베이스 붙은 놈으로 구매하셔가지고 마인 추가 설치 옵션이 뜰 때까지 알터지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생각보다 이거 잘 떠요.
자, 이렇게 알터질하고 Regal Orb 발라가지고 lair 만들고 아눌 작업해서 멀티 crafting으로 가시거나 crafting 한 줄만 해서 쓰시거나 하면 되겠습니다. 예산에 맞게 고려하시면 되겠죠. 자, 갑옷은 마인 플러스 2레벨 corrupt된 타뷸라를 입어주시면 됩니다. 가격은 원래 15카오스 전후 됐는데 제가 build를 졸업시키고 현재 2주 정도가 지난 시점에 이 영상 작업을 하는 터라 현재 2배 정도가 뻥튀기 됐네요. 현재 시가로 30카오스 전후 보시면 되겠습니다. 갑옷 역시 업그레이드가 가능합니다. 가장 이상적인 unique 갑옷이 있는데요. 바로 칼커스 잭입니다. corrupt 안된 이 상태도 훌륭하지만 여기다가 마인 플러스 2 corrupt된 것이 궁극의 세팅이 되겠습니다. 장갑은 부족한 레지와 피 정도를 챙겨주시면 되겠죠. 10카오스 전후 되겠습니다. 아찌리 부츠입니다. Spell dodge 16%, life 적당히 높은 거 구매하시면 되고요. 가격은 3카오스. Amulet은 피와 레지, critical strike, multiplier 30% 이상으로 챙겨주시면 됩니다. 가격은 5카오스 전후. 일반적인 말라카이 반지고요. Of Storm을 넣고 사용할 거니까 lightning 레지 높은 놈으로 구매하시면 됩니다. 가격은 1알케. 에센스 웜이고요. Zealotry aura를 넣고 사용합니다. 가격은 5카오스. 자, 제가 좋아하는 벨트죠. 대머리 파란 쫄이 나와가지고 12초마다 8초짜리 꿀 buff를 걸어주는 벨트입니다. 자, 이렇게 기본적인 옵션도 꿀인데 buff도 매우 좋죠. 무려 action speed 20% 상승. 자, 이거는 onslaught 효과 중복 없이 추가로 20% 더 올려주는 거라 체감이 정말 엄청나요. 강추드리는 벨트고요. 가격은 10카오스 전후. 하지만 뭐 코어템은 아니죠. 일반적인 벨트 착용하셔가지고 피, 레지, 딜 뭐 등등 자유롭게 세팅하셔도 됩니다. 라비앙가 물약이고요. MOM build고 mine의 설치 속도가 빨라가지고 마나 소모가 은근히 좀 심해요. 마나가 다 달았을 때 써주시면 되고요. 가격은 2카오스 전후. 다음은 jewel이죠. Mine laying speed가 붙어있는 걸 기본으로 검색하시고 부족한 레지와 딜 정도 챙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총 3개 필요하고요. 가격은 평균 잡아가지고 3카오스 전후. 자, 이렇게 아이템 세팅이 끝났고요. 변수가 있는 헬멧 포실 작업을 제외하고 계산해보면 현재 시세 기준으로 104카오스 정도 들었네요.
자, 이 build가 더욱더 유명해지기 전에 빨리들 세팅하세요. 다음은 스킬 세팅입니다. 타뷸라에 세팅하는 메인 스킬인 Fire Nova 세팅이죠. 무난한 딜 세팅 되겠습니다. 저는 quality 0짜리들로 다 진행했었는데 시청자분들은 quality도 신경 써 주시면 좋겠죠. 무기나 방패에 이동기인 Flame Dash 세팅합니다. Arcane Surge는 반드시 Flame Dash 마나 소모량 이하로 맞춰가지고 6렙으로 써야 합니다. 그래야 Arcane Surge가 발동되겠죠. 자, 보조적인 생존 수단인 Decoy Totem이고요. 조금 더 오래 살아남으라고 레지잼을 연결해줍니다. 나머지 빈자리는 Herald Ash 넣어주시고요. CWDT로 Stormbrand Onslaught 세팅 해줬습니다. Faster Casting까지 해줘가지고 Onslaught 발동률을 극대화시켰죠. 보스전 때 특히 빛을 발합니다. 역시나 CWDT 세팅이고요. Phase Run Immortal Call을 같이 묶어줬습니다. 마지막도 역시나 CWDT 세팅입니다. 저는 손가락이 좀 딸리기 때문에 편하게 게임하려고 CWDT 세팅을 좀 많이 쓰는데요. mine 깔다가 어이없게 비명횡사하는 경우를 막아주기 위해 Detonate Mine을 연결해줬고요. Assassin Mark와 Wave of Conviction으로 딜을 극대화시켜줬습니다. 개인적으로 내가 생존에 문제가 있다 하시면은 Assassin Mark 대신에 Temporal Chain이나 Enfeeble 저주를 세팅해주세요. 어차피 뭐 딜은 충분하거든요. 에센스원 반지에 이렇게 Zealotry aura 넣어주시고 말라카이 반지에 Of Storm 넣어주시면 됩니다. 근데 일반적인 매핑할 때는 Of Storm은 쓸 필요도 없어요. 좀 강력한 보스나 guardian 이상급 정도에만 사용하시면 됩니다. 다음은 밴딧과 판테온이죠. 먼저 밴딧은 아리라 살려주시면 되고요. 판테온은 솔라리스와 유굴 정도 추천드리고 상황에 맞게 항상 바꿔서 쓰시는 거 아시죠? 판테온은 고정이 아니에요. 언제든 바꿀 수 있습니다. leveling은 사실 딱히 뭐 설명드릴 게 없어요. 처음부터 끝까지 이 Fire Nova Mine 하나만 믿고 가면 됩니다. 12레벨의 Fire Nova Mine gem을 사용 가능하니까 이때부터 Act 10까지 정말 파괴왕의 면모를 보이면서 모든 걸 다 녹일 수가 있습니다. leveling 아이템 이 정도가 기본이 되겠죠? 전부 다 필수는 아닙니다. 그냥 예시를 보여드리는 거예요. 단, 딱 하나. 저기 저 목걸이는 필수예요. 저 목걸이는 leveling 과정에서 정말 극딜의 꽃이에요. 반드시 착용해 주시고요. 나머지 세팅이 안 된 빈자리는 부족한 레지나 피, 뭐 딜 등등 unique나 rare로 자유롭게 세팅하시면 되겠습니다.
딜을 내가 뭐 만약에 더 챙기고 싶다 하시면은 이렇게 반지를 예로 들어가지고 여기 DPS 순으로 정렬 이 버튼이 있죠? 이걸 체크하시고 하시면 돼요. 간단하죠? 이렇게 나오는 결과를 보고 본인의 레벨에 맞게 또 가격에 맞게 구해가지고 착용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만약에 mana가 부족한 분들은 이렇게 프락시즈 반지를 끼면 되겠죠. 자, 스킬은 Fire Nova Mine 세팅 요 정도로 하시면 됩니다. 나중에 제 원래 세팅대로 바꿔나가는 거 잊지 마시고요. Elemental Focus와 Critical Damage gem을 교체해 주시면 되겠죠. 버프류 스킬은 Herald Ash 하나 정도면 되겠습니다. 패시브 트리는 라비 전직 시점을 기준으로 끊어서 보여드릴게요. 중요한 포인트는 항상 생존을 먼저 찍어 나가야 한다는 겁니다. 이 build는 MOM을 찍는 build이기 때문에 life와 mana 둘 다 우선시 찍어 나가야 하죠. 자, 여기까지 제 다섯 번째 build Fire Nova Mine 파노마의 기나긴 빌드 가이드가 끝이 났습니다. 워낙 강추드리는 build라 다른 가이드 영상보다 좀 더 신경 써서 설명드리느라 너무 길어져 버렸네요. 더 편집해서 잘라낼 것도 없이 정말 모든 걸 담은 영상이고요. 부디 재밌게 즐겨주시길 바라고, 제 build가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립니다. 매일 저녁 8시에 트위치에서 생방송으로 시청자분들과 소통하고 있으니까 많은 참여 부탁드리고요. 앞으로 더 강력하고 좋은 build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